여기가 어, 김장무 밭인데요. 십이 일쯤에 씨로 파종한 거니까 이게 벌써 이제 한 이십 일 넘은 거죠. 이십일 일, 삼, 삼 주 정도 됐네요. 삼 주. 김장무. 그러니까 벌써 이제 이렇게 어우 되게 크죠. 얘네들 보면 제 손이 이제 제 손이 이만하고 뭐 얘네 이파리가 이렇게 이제 쭉쭉 다 늘어져서 이 김장무가 이 색깔이 되게 짙어요. 뭐 다 그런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상당히 진한 녹색 쪽으로 가깝습니다. 진한 녹색 가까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, 기비를 많이 했죠. 어떻게 했냐면은 마늘 캐자마자 퇴비하고 유박, 뭐 용성인비 이런 걸 넣고 이제 갈아 놓은 거예요. 로타리 쳐 놓은 거예요. 그러고서 한 두 달, 한 달 반 지나 가지고 여기다가 더블인 엔텍 하이그린을 또 넣고 로타리를 쳤습니다. 더블인을 안 넣을까 하다가 이제 많이 넣지는 않았지만 이제 더블인을 넣었어요. 그러니까 그 퇴비를 또 이제 퇴비를 많이 넣은 게 아니에요. 퇴비랑 더블인이 같이 있어 가지고 얘가 이제 밑비, 밑거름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이제 따로 어, 추비는 하지 않고 이제 점적 테이프를 제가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이건 나중에 봐서 이제 칼슘, 붕산과 칼슘을 이렇게 관주해 줄 수도 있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또 지금은 비가 많이 오지만 또 가물지도 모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물도 좀 관주해 주려고 이렇게 점적 테이프를 설치했습니다. 아유, 무는 뭐 이달 말이면은 얼추 밑에가 많이 앉을 것 같은데요. 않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이달 말부터도 볶아 먹을 게 나오지 않을까. 배추보다 무가 지금은 훨씬 큰데 이제 다음 주에 오면은 배추도 또 일주일만 더 지나면 배추도 이 크기로 아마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. 다시 이렇게 보면은 요거 이제 처음에 얘가 이제 발화됐을 때 그때 이제 벌레들이 갉아 먹어서 이렇게 된 거고, 이제 제가 방제를 했잖아요. 그랬더니 이 안쪽에는 이 새로 나오는 이 새로운 이파리들은 다 깨끗합니다. 깨끗하죠. 에듀파머입니다.